주엽이의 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D마켓 이벤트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D마켓 다운로드 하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 볼게요. 예, 들어오셨으면 여기 아래쪽 여기 중간에 누르셔서 이제 여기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하지 마시고 제일 밑에 HD마켓 시작하기. 예, 여기 뭐 다 입력하시면 되고요. 예, 추천인 아이디 입력하시면 추가로 첫 구매 완료하시면 적립금을 준다고 하니까 예, 추천인 아이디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뭐 이렇게 가입했고요. 새벽에 가입하는 거라 그런지 원활하게 지금 가입이 되고 있습니다. 예, 마켓 즐기러 가기 눌러 보실게요. 예, 보시면 여기 첫 구매 혜택, 예, 베스트 상품 백 원딜 있네요. 요거 한번 볼게요. 예, 백 원딜 상품이 뭐 엄청 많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백 원딜 상품은 엄청 많은데 만 원 이상 구매 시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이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 my page 들어가면 예, 이거 적립금 꼭 확인하시고요. 쿠폰이랑 예, 이렇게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뭐 꽃 갈비살 검색하시면 만 이천구백 원 이렇게 있어요. 요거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구매하기 눌러주시고 해볼게요. 예, 구매하기 눌러주시면 이게 쿠폰이 자동으로 등록이 돼버려요. 이렇게 쿠폰 적용에 들어가셔서 예, 이거를 해지를 시켜줍니다. 해지. 해지 시켜주고 다시 나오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적립금을 모두 사용, 그 다음에 쿠폰 적용, 다시 쿠폰 적용에 체크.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원 구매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 삼천 원 내로 딱 맞추면 영원 구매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백 원딜 상품은 같이 이게 적립금이 적용이 안 되니까 따로따로 구매하시면 백 원딜 상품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여기 요거 친구 초대 이벤트 HD마켓이 오픈 기념으로 하고 있는데요. 예, 첫 구매 완료하면 모두에게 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있는데 뭐 카카오톡 그리고 뭐 친구 초대 코드 복사해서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픈 기념으로 이렇게 파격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미 많이 좀 퍼져 있고 또 유튜브로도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 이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조금 늦었는데 일단은 새벽에 좀 하니까 원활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HD마켓 이벤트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하실 분들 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조기 종료 가능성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